두 번째는 윤곽주사입니다. 보톡스는 근육에 작용하는 주사라면 윤곽주사는 지방에 작용하는 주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지방을 어떻게 줄일 것이냐, 이게 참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윤곽주사는 단 한 개밖에 없고 거의 이제 병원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름이 다 달라요. 하지만 크게 윤곽주사라고 하면 지방을 분해하는 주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미라클의원의 윤곽주사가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저희 병원에서는 세 가지의 윤곽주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자면 우선, 어, 지방을 일시적으로 사이즈를 줄이는 주사이냐, 아니면 영구적으로 빵 터트려서 소변으로 배출시키냐. 지방 사이즈를 줄였다가 일정 시간이 도-, 지나면 돌아오는 주사가 있고, 어, 우리가 물풍선을 터트리는 것처럼 지방세포를 빵 <laughs> 터트려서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주사가 있어요.
아, 비싸요. 음,
크게 두 종류의 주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의 사이즈를 줄이는 주사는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주사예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우선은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윤곽주사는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다, 그리고 효과가 확실하다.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 최소 육 개월 정도는 유지가 됩니다.
어, 그래도 음,
그리고 이게 스테로이드로 인해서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경 불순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게 큰 단점이고, 또 한 가지는 용량이 고함량으로 되었을 때는, 어, 피부에 함몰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음.
하지만 그거를 뛰어넘을 만큼 단기간에 큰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조각주사랑 미라클 주사, 이렇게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지 않는 주사가 있는데, 조각주사는, 어, 지방세포를 스테로이드처럼 위축시켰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시술이 아니라 포함되어 있는 어떤 성분으로 인해서 지방세포를 빵 터트리는 원리거든요.
세포를
빵 터트려요. 어. 그런데 이 조각주사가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기대되어지는 효과가 살짝 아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게 비용은 조금 더 있지만 효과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는 두 가지의 원리로 인해서 지방세포를 깨부시는데, 하나는 삼투, 그 성분과 지방세포를 빵!
음,
다이렉트로 터트릴 수 있는 어떤 물질, 그 두 가지를 같이 해서 지방세포를 터트리기 때문에 조각주사보다는 효과가 두 배 이상이죠.
하지만 아, 이거는 살이 있는 모든 부위에 다 맞으실 수 있어요.
어디에 맞아요?
예를 들어서 심술보 V라인, 이중턱, 팔자 윗살, 뭐 옆광대, 뭐 이런 팔뚝, 허벅지, 뭐 종아리, 신경 쓰이신 분 어디든지 다 맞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예를 들어 저 같은 사람이 살 빼는 목적으로 맞고 싶다.
전신에.
그러니까 이 전신이든 뭐 아침 특정 부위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맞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신에 다이어트를 하시기 위해서 전신에 맞으실 순 없고 국소 부위로 주사를 이제 맞으시는 거고, 어, 맞은 부위와 맞지 않은 부위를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있죠. 어. 이런 주사 시술은 전신에 뭐 바디 라인을 예쁘게 만들다기보다는 운동을 하시거나 식이요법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고민되는 그런 데를 어, 긁어주는 시술이다, 도움을 더 드리는 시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국소부.
이게 주사 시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통증 있으실 수 있고, 이게 약물이 많은 약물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약물과 내가 맞지 않으면, 어, 가렵다거나 붓는다거나 이런 알러지 반응들이 간혹 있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어, 약물에 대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또 맞으실 수가 없는 시술입니다. 이거를 왜 추천을 해드리냐면, 일단, 어, 윤곽주사랄지 조각주사랄지 이런 것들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어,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한 거에 비해서는 효과가 크다는 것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피부과를 내원하실 때 고민은 근육 아니면 지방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저렴한 비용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때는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음. 광고에 보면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피부 속에 있는 늙은 콜라겐들을 열로 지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달 뒤에 새로운 싱싱하고 젊은 콜라겐들이 만들어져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시술자의 능력인 거죠.
시술자의 능력이지. 어, 내가 잘한다는 얘기지. <laughs>